이번 역은 Number is 117. The doors are on your left.
와. 잘 먹겠습니다. 월요일은 너무 더워가지고 식구 냉면 시켰습니다. 아, 너무 더워. 아, 너무 힘들어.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어제랑 엊그저께 지하철 타고 왔는데 지옥철이어가지고 땀을 엄청 흘렸거든요. 땀 흘릴 거에 비해 그냥 따릉이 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따릉이 탔습니다. 답답하기도 하고요. 아, 날이 흐리지만 바람은 좀 붑니다. 아무도 잘 안 가는 길을 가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저만의 속도로 따릉이와 함께 말이죠. 아, 차는 막히는데 차는 사고 싶고 돈은 없고 말이죠. 그래도 감사하죠 뭐. 예. 봉다세입니다. 봉다세, 봉다세. <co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8월 말까지 연장했다. <coughs> 중랑천이 얼마나 깨끗하면 다 우리 때야. 와, 우리 왜 이렇게 많아? 모기가 많나? 물고기가 많이 사나? 와, 뭔가 했는데 진짜 왜 이렇게 많아? 모기 사냥을 하나 봅니다. 와, 맛집인가 봐. <laughs> 모기 맛집. 일어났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덥다.
무슨 차지? 중고차. 고생했다 오늘 하루도. 예. 잔말 말고 파워냅 들어. 너무 더워. <laughs> 어제 지하철 탄 것보다 좀 덜 땀을 흘린 것 같은데요. 야, 씨. 아무튼 너무 뿌듯하네요. 따릉이 타고 집까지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7월 말입니다. 퇴근했습니다. 맛있나? 네. 잘 먹겠습니다. 저녁입니다. 7월 말입니다. 이번 달도. 와, 장난 아닌데? 와, 야, 장난 아닌데? 와, 너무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다. 이 근처에 책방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고 싶어하는 책을 인생 소비 쿠폰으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아, 예쁘다. 와, 시원하다. 와, 나이키 건물 3층이었네요. 아우, 힘들게 찾았습니다. 와, 씨. 예쁘다. 책이 없대요. 제가 찾는 책이. 아쉽다. 와, 그래도 오랜만에 회사 끝나고 돌아다니니까 너무 좋긴 하네요. 이제 7월 말이고 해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왔는데 그냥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오늘 하루도 이번 달도 너무 고생 많았다. 예. 그냥 해.
화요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입맛이 없어서 시장에 가서 우엉김밥을 하나 샀습니다. 밖이 너무 더워가지고 주말에 이렇게 배달음식 비빔국수를 시켜봤습니다. 떡볶이도 시켰고요. 만두도 시켰어요. 맛이 있을지 모르겠네. 입맛이 없네. 만두도 볼까? 맞다. 아유, 귀여워. 아, 좋아. 이거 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안 먹은 날과 먹은 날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되게 작다. 응. 월요일 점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와. 어제 아로나민 골드를 먹었는데 먹은 날의 차이는 못 느끼겠습니다. 꾸준히 먹어야지. 아, 너무 피곤해. 아, 새우 너무 화요일. 아.
The station number is 123. The doors are on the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on 9.
화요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간이 세요.
오늘 화요일이고요. 날씨가 흐린데 많이 덥지 않아가지고 따릉이를 또 타고 갑니다. 내일은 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사무실에 있는 우산을 가져갑니다. 따릉이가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닌데 있는 게 어딥니까? 오늘도 고생했다. 치킨 시켰다. 빨리 가자. 치킨이 먼저 도착할까? 내가 먼저 도착할까? 과연 결과는? 뭐 마시지? 술을 뭐 마실까? 똥 하나 먹자. 맛초킹 순살 잘 먹겠습니다. 일 끝나고 퇴근하면서 따릉이 타면서 씻고 나와서 마시는 맥주와 맛초킹. 이게 가성비 휴가 아니겠습니까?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또 야구도 보면서. 예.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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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자자자자자자자자. 언제까지 술이 들어갈 거야? 거의 3주 만에, 거의 한 달 만에 먹는 것 같네. Cheers.
어우. 와, 너무 피곤해. 아, 너무 먹고 싶다. 잘 먹겠습니다. 수요일. 수요일도 어제 먹다 남은 마초키 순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기운이 없네요. 고생했다. 야구 좀 이기자. 한화가 2위로 추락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목요일. 잘 먹겠습니다. 아, 1,400원, 1,400원이야? 아, 초콜릿 1,400원. I like chocolate. 붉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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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붉으면은, 아, 뭐다? No more. 아, 피자. 짜잔. 옥세, sweet 고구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했다. 예.
외계인 선수 커브도
아유. 옥세, 옥세. 옥세, 옥세.
못 잡더라고요.
우와.
그리고 보다 보니까
와.
갑자기 팔이 없어졌다가 나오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우와. 오. 와. 오.
좌중간 박동원 선수. 커브가 강하거나 그런 커브는 아니네요. 그렇죠. 1-1에서 스윙.
와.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맛있어.
왼쪽에 높은 빠른 볼을 투구를 했고 똑같은 팔스윙.
먹음직스럽자. 세 조각만 먹자. 그리고 금, 토, 일, 월. 월까지 먹자, 월. 예.
보통 저렇게 변화구를 골라낸 것 같이 느껴져서 역으로 빠른 볼을 가다가 맞거든요.
연일 폭염에 회사가 제일 시원해서 연차도 안 쓰고 잘 다니고 있는 MJ입니다. 체력적으로 너무 지치고 피곤해서 요즘은 영상을 찍을 마음조차 생기지 않더라고요. 휴가다 뭐다 해서 연차 쓰신 분들도 보이는데 솔직히 이 더위에 어딜 나가는 게 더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잠깐 바깥에만 나가도 숨이 턱 막히는 날씨, 저만 그런가요? 주말은 그나마 늦잠 좀 자고 빨래는 왜 그렇게 자주 나오는지 끝이 없네요. 집안일은. 저에게 휴가란 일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배달앱을 켜서 타이밍 맞게 주문해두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파워냉방 틀고 샤워하고 시원하게 밥 먹는 그 순간이 가장 보람찬 휴가입니다. 휴가라고 어딜 다녀오면 오히려 더 피곤하고 돈 쓰고 에너지 쓰고 돌아와서 후회할 때도 많더라고요. 언제부턴가 가성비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살고 있는 저를 보며 아, 나도 참 현실적인 어른이 되었구나 싶네요. 생각해보면 제가 어렸을 때 다람쥐를 키운 적이 있거든요. 이름은 토실이. 새장 같은 곳에서 키웠는데 맨날 쳇바퀴로 열심히 돌더라고요. 우리 직장인들도 쳇바퀴 돌듯이 산다는 얘기 괜히 나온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다람쥐도 우리나라 직장인만큼은 안 돌 거예요. 하루하루 반복되는 일에 지치고 별일 없어도 에너지가 바닥나는 게 당연한 구조죠. 그리고 그 토실이 결국 가출했어요. 불러도 안 나와서 봤더니 새장문을 주둥이로 밀어서 탈출했더라고요. 어디로 갔는지는 아직도 몰라요. 그때는 그냥 웃픈 기억이었는데 요즘엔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먹이 챙겨주지, 안전하지, 청소까지 다 해주는데 왜 굳이 뛰쳐나갔을까? 아마 그 안이 답답했던 거겠죠. 사람이나 동물이나 결국 감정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작은 다람쥐도 답답함을 이기지 못해 탈출했는데 저는 뭐가 무서워서 오늘도 다시 출근을 준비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요. 요즘은 정말 돈보다 중요한 게 에너지라는 걸 매일 느껴집니다. 남들처럼 갓생 살고 싶은데 저는 그냥 회사 잘 다니는 것만으로도 버거운 하루예요. 집에 오면 씻고 밥 먹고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오면 밤 10시 전에 잠듭니다. 회사 다니면서 좋은 점이라면 그나마 규칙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고 8시부터 6시까지 일하고 칼퇴하고 집에 와서 씻고 먹고 자면 숙면 7, 8시간은 가능합니다. 이건 진심 직장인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일지도 몰라요. 백수였다면 전 절대 이런 루틴 지키지 못했을 거예요. 나 자신과의 약속은 늘 지키지 못하는 스타일이라서요. 얼마 전에 여름이라 쓰레기통에 벌레가 알을 낳아서 요리 의욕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 뒤로는 배달로 2, 3일 저녁 해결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라도 체력과 멘탈을 지켜야 하니까요. 제 기준의 가성비 휴가입니다. 이번 달만 무사히 넘기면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겠죠. 다가오는 한 주 광복절이 껴있어서 벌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현실에 치이고 있지만 그래도 묵묵히 버티고 있는 일상 엠제이였습니다.